그 이현래 목사 자서전 읽고 글 쓴 거 올렸더니 아주 교회에서 반응이 되게 좋네.
무척 아마 반응이 굉장히 좋아할 거야, 아마.
음, 음.
왜냐하면 내가 사실은 그 자서전을 써주는 작가 중에 한 사람이야, 내가.
아, 그래?
자, 그러니까 그 양반은 자기 스스로 썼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이제 전체적인 걸 했지만 강론을 하게 되면 좀 더 이제 그 세밀하게 분석을 해줄 수 있지만 그 교회 수준에 맞도록 써줬어.
음, 음, 어, 음, 음. 아, 그래.
그래, 전문화로는 하지 않고 그러나 할 말은 다 했지.
음. 어, 그래. 상당히 그, 저, 집약적으로 잘 썼더라.
그렇지. 그리고 네가 써 보내준 거 대안교회에 대한 건 참 내 정말 역시 네가 다르다.
어, 무슨 말이고?
대안 저기 대구교회는 대안교회가 21세기 대안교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어, 그래.
그게 사실 내 얘기인데 그 얘기의 이제 그 내용이 사실은 그 소감이야.
어, 아, 소감,
그 소감하고 네가 쓴 거하고 같은 궤야.
뭐가,
같은 내용이라고.
뭐가,
표현만 다르지 같은 내용이야 그게.
어. 그러니까 저, 내 거하고 또 뭐하고,
그 저기 소감하고 이현래 목사의 그 주의 손이 끌려 그거하고 똑같은 내용이라고 내용은.
어, 어, 그래.
그래 내용은 너무 같은 거야.
아, 네가 보기에 그렇단 말이가.
<clears throat> 똑같지. 그래서 처음부터 그 이제 <clears throat> 니한테 그 얘기를 안 한 거는 내가 남의 교회를 함부로 저기 대안교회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는 자체에서 해야지.
어, 어, 어,
자체 교회 내에서 자각적으로 해야지.
어.
바꿔서 얘기해주면 안 된다 이거지.
그래, 그래.
근데 네가 그 안에서 했기 때문에 아주 설득력이 있고 내가 꼭 해주고 싶었던 거야.
어, 어, 그래. 음, 어, 아,
미래 교회에 대한은 예, 그런 가정교회여야 된다.
어,
그래서 그거를 또 예수 가정이라고 그렇게 내가 얘기했죠.
어, 어,
결론 보면은 소감의 마지막에 보면은 예수 가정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썼기 때문에 홈처치 개념이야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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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홈처치를 시작했다고. 또
그러니까 이제 숫자가 많다 적다가 아니라 이제 그 Dynamics, 교회의 dynamics를
그건 상관없어. 그렇지. dynamics가 전부 다 교회가 아니고 가족 중심으로 돼 있다고.
어, 어,
근데 그 무슨 가족이냐면 예수 가족으로 돼 있다는 거지.
아, 그래.
그리고 이현래 목사가 그렇게 가르쳤다고 애들을.
아, 아,
가족처럼 만들어가지고 자식처럼 키웠어.
아, 어. 그게 이제 네가 보기에 그 이제 성서에 나오는 그 교회 전통하고 맥을 같이 한다, 그지?
너무 같은 거지.
내가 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아, 그래, 그래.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거하고 패턴이 너무 같은 거예요.
아, 어,
그래서 내가 그걸 공개를 안 하고 그냥 조용하게 있는 이유는 그런 모델이 나올 때까지는 얘기 안 하겠다 이거지.
어, 어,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런데 <laughs> 모델이 벌써 나와 있으니까 가서 보라 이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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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서 현장을 봐라.
그래 네가 보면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다고.
어, 그래.
음.
좋은 이야기다.
그리고 네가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게
어,
굉장히 지금 빨리 그 전파가 될 수 있어요.
어떻게?
SNS 시대이기 때문에 올려버리면은 전 세계에 바로 나가버려요, 그게.
어, 어, 그렇지.
파급 효과가 대단하다고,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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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reporting 같지만은 현장을 이제 중계하는 거거든.
그래, 그래.
현장성이 있기 때문에 신뢰가 가고 전부 다 그 눈여겨보게 되어 있어요.
어, 음, 아,
그게 이제 매스컴에, 그 이제 크리스천 매스컴에서 이제 다루는 건데, 이제 audience가 여러 가지 종류의 audience가 있어요.
음, <clears throat> 어, 어,
근데 그걸 이제 그 청중 심리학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어,
Audience psychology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분석을 하면 굉장히 이제 재미있는 네가 하고 있는 게 어떤 스타일이라고 하게 나와.
어, 어, 그래.
그 교회에서는 너야말로 리포터야.
어, 어,
<laughs> 근데 reporting을 할 수 있는 그 기능은 크리스천 커뮤니케이션이 다양해요.
음, 어,
여러 분야가 있는데 이래 보니까 속속들이 파헤치는 거야.
아하.
이론부터 그 다음에 변증부터 변론부터 그 다음에 그 약점이라든지 강점이라든지 이런 뭐 전부 다 헤집고 있는 거야.
음. <laughs> 그래, 그래. 어.
그러니까 거기를 지금 발가벗겨 놓은 거라고 지금.
<laughs> 그게 이제 교회를 위해서 도움이 된다, 그지?
아, 그럼 그게 자기 진술인데 자기 고백인데 그들이 암만 고백해봤자 들어줄 사람 없어.
음. 어,
네가 그걸 매개를 해준 거야.
어,
그걸 대신해 준 거라고.
어. 제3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렇지. 그 제3자 입장에서 들어가서 샅샅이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그 경험 자체를 보았기 때문에 그건 사실이잖아.
어, 그래.
팩트를 얘기하잖아.
어,
그러니까 그것이 굉장히 현장성이 강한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나도 이제 <clears throat> 거기에 갔다 왔기 때문에 비록 이제 너하고 나하고 대화 형식을 했지만은 그걸 다 봤잖아.
어, 아, 그래.
본 거하고 안 본 거하고는 거기 가서 참여한 거하고 안 한 거는 전혀 다른 거야.
아, 그래.
예. 그런 면에서 이번에 굉장히 그 좋은 경험이었고 내가 그 준비되는 대로 그러지 않아도 이제 초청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
어, 음, 어, 어,
누구를 이렇게 네가 만.
어.